항상 모든 건 작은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인데 잘하는 것.
우와! 이건 저하고 좀 겹치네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또 해주실 이야기도 있고 하시니까 본인 소개 짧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장사 권프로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현대홈쇼핑 지에이에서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 전국에 오백 명 모시고 있는 사업단장 김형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험 영업이라고 하면 인식이 좀 안 좋은 어떤 직업군에 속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보험 영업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저는 이천구 년도부터 그래서 한 십사 년 동안 보험만 하고 있고, 영업부터 지금은 이제 관리자의 길을 걷고 있죠.
근데 현대홈쇼핑 지에이라고 하면 이게 도대체 홈쇼핑이면 홈쇼핑이지 뭐 또 지에이는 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 보험사 채널이 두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나이키 매장 가면 나이키 상품만 팔잖아요. 음. 아디다스 매장 가면 아디다스 상품만 파는 것처럼 요걸 이제 전속 보험사라고 하고, 우리가 에이비씨마트 가면은 제휴되어 있는 모든 상품 다 팔잖아요. 이걸 이제 제너럴 에이전시라고 해서 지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보험 상품을 다 팔고 계신 거네요. 그렇게 하시다가 지금은 지점장님들을 코치하는, 또 관리하고, 첫 책은 또 부모님한테 일억을 드렸다 약간 그런 컨셉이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짧게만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장교 전역자거든요. 전역과 동시에 어떻게 보면 사회인으로서 첫 번째 이제 직장이 저는 보험 영업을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아버지도 계시지만 우리 어머니한테 좀 물질적인 효도를 빨리 해보고 싶었어요. 수많은 세일즈 중에서도 왜 하필 보험이냐라고 질문을 많이 받으면, 나머지 모든 영업은 다 눈에 보이는 상품을 파는 건데 우리 보험은 눈에 보이지 않은 무형의 가치를 파는, 아직 발생되지 않은 미래 가치를 팔아야 되는 세일즈다 보니까 영업 중에서 가장 어려운 영업이거든요. 대신 그만큼 커미션도 가장 높은 게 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영업을 할 거라면 가장 커미션이 높고 어려운 영업부터 해보자, 어, 일 년만 해보자 라고 해서 부모님한테는 이제 겨우 설득을 딱 하고 뛰어들게 되었, 되었죠. 그래서 정확하게 삼 년 만에 부모님한테 일억을 드렸죠. 그래서 그 내용을 담은 책이 이제 첫 번째 책입니다.
그럼 이 두 번째 책은 어떤 컨셉이에요?
두 번째 책은 이제 제가 이 세일즈 분야에서 십사 년 동안 하면서 제가 원했던 부모님한테 일억도 드리고, 또 제가 갖고 싶은 모든 물질적인 것들, 또 제가 원하는 배우자, 그러니까 즉 저는 제가 삼십구 년을 살면서 제가 꿈꿨었던 거, 그리고 제가 바랬던 거, 원하는 것들을 다 현실로 이뤄왔어요. 그래서 그 비결을 제가 말이 아니라 믿으실 수 있게끔 자료를 무거워서 잘 안 갖고 다니는데 네, 갖고 왔습니다. 특별하게 우리 장사 권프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스물여섯 살에 장교로 전역하고 서울에 상경해서 이제 보험 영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적어오고 있는 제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이제 스케줄러고요. 뒷장에 일기입니다. 뒷장에가 저는 항상 일기를 썼어요. 뒷장에. 이런 식으로.
아니 이거를 실제로 하는 사람이 있네요.
<laughs> 접니다.
아니 저는 책에서만 봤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라.
성공하신 분들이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그러니까 제가 이게 근데 더 여기에다가 정성을 쏟게 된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썼을 때요, 고객님이랑 상담을 하다가 이 고객님이 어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 창피하지만 뭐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해서 제 다이어리를 쭉 이렇게 넘겨서 보시더라고요.
네. 네.
어머, 이렇게 열심히 사는 분이라면 제 거 믿고 맡겨도 되겠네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 단장님이 사실 제가 봤을 때도 성공하신 케이스가 맞거든요. 그러면 지금 성공의 어떤 그 신호가 될 수 있는 뭐 이렇게 연봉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있는지 그걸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실까요?
아, 뭐 가능하죠. 저는 일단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엔잡러가 됐는데, 어쨌든 가장 큰 이제 소득을 받고 있는 것은 이제 제 본업 현대홈쇼핑GA 사업단장의 소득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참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온라인 강의 시대가 와, 빨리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십사 년간의 이 영업 노하우, 스킬, 지식들을 바탕으로 이제 온라인 강의를 오픈했는데 정말 이게 예상치 못하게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이제 온라인 소득이 많이, 예, 많아져서 온라인 소득이 이제 두 번째고요.
많아지고 있죠.
세 번째는 이제 책, 그리고 저도 우리 대표님처럼 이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소득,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총 네 가지 소득으로 잘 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연봉이 <laughs>
<laughs> 연봉이 아니라 이제 월로 말씀드리면 이제 거의 이제 일억 정도를.
월 일억이요?
네네네.
성공하셨네요.
저는 아직 멀었습니다. 저는 삼억이 목표이기 때문에 목표가 높으면 실패해도 이억은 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꿈은 높게 가져라. 꿈이 높으면 그걸 달성 못하더라도 실패가 아니다라는 거죠.
제가 오늘 밥을 얻어먹을 걸 그랬네요.
<laughs>
중용에 대해서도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무슨 내용인지 다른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강의할 때 꼭 이제 첫 번째 피티로 띄우는 사진이 그 중용 이십삼 장 글이 있거든요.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으로 드러나고 겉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진다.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감동시키면 생육된다. 그러니 나와 정성을 들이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이제 중용 이십삼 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글에서 핵심 단어가 딱 두 단어가 있는데 뭐냐면 작은 일에 정성을 들여라. 딱 이 두 단어로 이 중용 이십삼 장을 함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건 작은 것을 시작되기 때문에 저는 이 작은 것을 놓치지 않고, 근데 여기서 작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간 관리도 포함되어 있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영업이든 자영업이든 결국 피플 비즈니스의 본질은 똑같다. 저는 자영업 뭐 장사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영업, 그것도 가장 어렵다고 하는 보험 영업만 십사 년 동안 하다 보니까 결국 성공하는 사람들의 본질은 똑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자영업 성공하신 분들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내가 했던 것도 똑같네, 본질은 똑같더라. 그래서 저는 그 본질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단장님께서 이 자리에 오기까지 단장님이 어쨌든 십사 년 동안의 그 과정이 있었을 거잖아요.
네.
조금 딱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좀 말씀해 주시면.
그러니까 피플 비즈니스에서 성공하는 본질 다섯 가지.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게 아, 다 아는 내용이잖아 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건데 다 알지만 하지 않죠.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인데 인사를 잘하는 거다.
우와! 이건 저하고 좀 겹치네요. 저도 항상 얘기하는 게 인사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인사예요. 이건 식당일 뿐 아니라 하여튼 사회생활부터 모든 건 일단 출근하는 순간부터 눈이 마주치면 인사. 대신 여기서 인사의 가장 또 핵심은 웃으면서 인사. 그러니까 제가 영업 관리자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일은 잘해서 본인 업적은 좋은데 안에서는 평판이 안 좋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밖에 나가서 외부 영업만 잘하는 거죠. 안에서는 인사도 안 하고 뭐 좋은 자료가 있는데 도와달라고 하면 알려주지도 않아. 그런 사람들 제가 봤지만 롱런 못합니다. 오히려 내가 갖고 있는 걸 나눠주고 베풀고 이런 사람들은 관리자로 바뀌어요. 어느 날 제가 이제 그 아파트에 주차하려고 지하 내려가다 보니까 실내에서 손세차하는 분 있잖아요. 근데 어떤 그, 그분이 되게 특이했어요. 띠를 두르시고 제가 지나갈 때마다 저는 고객이 아닌데 구십 도로 인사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봤는데 또 구십 도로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이걸 세 번 이상 인사를 받으면 미안한 감정이 생기고, 왜냐, 저도 영업할 때 나이가 많든 적든 저는 무조건 구십 도로 인사했거든요. 그때 허리를 숙였기 때문에 지금 허리를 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와!
그래서 그래서 제가 결국 그분에게 차를 맡기게 됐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실력도 실력이지만 결국 우리 사람은 나한테 예의 바르게 하고 좀 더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한테 마음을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인사를 잘하자. 대신 웃으면서 <laughs> 인사를 잘하자.
미소를 띤 인사.
그러니까 뭔가 음식 맛이 없더라도 정말 그 사람의 응대하는 태도. 저는 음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맛도 맛이지만 그 가게 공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거울 보면서 정말 내가 고객이라면 나에 대해서 좋게 볼까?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저희가 그 컨설팅하는 식당들도 보면은 벨 눌렀을 때 네 하는 식당이 있고요. 네 손님까지 해주면은 받아들이는 게 달라져요.
어. 다르네요. 장사 권프로.
인사랑 미소가 진짜 첫 번째 키워드네요, 그죠?
어, 저도 하나 배워갑니다. 아.
자, 두 번째는요, 그럼.
두 번째는 이건 정말 중요한 거다. 피드백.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제가 교사분들 고객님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교사분들은 성격이 어떨 거예요?
좀 약간 깐깐하고, 음.
깐깐하시고 일단 꼼꼼하시겠죠.
아니, 약간 그런,
그런 분들을 내가 고객으로 모시려면 저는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더 이렇게 약간 좀 꼼꼼하고,
그렇죠. 저는 더 꼼꼼해야 되는 거죠. 형준 씨, 내 거 이번 달 보험료 빠져나갔는지 확인 좀 해줘. 아, 예, 고객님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전화 끊자마자 예를 들어서 옆 사람이 말을 건 거예요. 까먹은 거죠. 그럼 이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인간이 기다릴 수 있는 최대 칠십이 시간, 삼 일이 지났어. 그럼 선생님은 어쨌든 제 피드백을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삼 일 동안 참다가 사 일 차에 연락이 옵니다. 휴대폰에 뜬 선생님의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이제 제가 신뢰가 깨지는 세 마디를 하죠. 뭘까요? 아, 맞다. 신뢰가 깨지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은 봐줄 수 있는데 두 번, 세 번 하면 불안한 거죠. 인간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불안이거든요. 심리학적으로. 저는 그런 연락이 오는 순간 바로 피드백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또 꿀팁은요. 아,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 얘기고요. 아, 고객님, 제가 지금 어디 나와 있어서 오늘 저녁 여덟 시 전까지는 확인하고 알려드릴게요.
아예 그냥 데드라인을 알려주는.
막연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가 음식가게 맛집이라고 소개받아서 갔는데요. 짜장면 한 그릇, 탕수육 하나, 뭐 군만두도 시켰어. 근데 군만두가 안 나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혹시 군만두 접수가 안 들어간 거 아니야? 근데 막상 확인해보니까 군만두 짬 처리가 된 거죠. 근데 만약 그 음식을 주문 받았던 분이 아 고객님 짜장면 하나, 뭐 짬뽕 하나, 군만두 하나 맞으신가요? 라고 저한테 한번 피드백을 해줬다라고 하면 손님 입장에서도 아 주문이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 있고, 주문 받는 입장에서도 아 내가 명확하게 주문이 들어가니 실수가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요즘에 그 테이블에 막 티오더 같은 거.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편한 거죠.
네, 그러면 내가 뭐 주문했는지 알 수 있고, 네, 언제 나온지도 알 수 있고 막 이런 거 다 나오니까.
명확하니까 오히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세 번째,
자, 세 번째는요. 여기서 이제 대표님한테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마지막 날은 무슨 요일일까요?
목요일.
아니, 땡인 저, 정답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어, 이거 맞는가? 이렇게 순간 당황했잖아요. 토요일입니다. 아까 제가 오늘 다이어리를 갖고 왔지 않았습니까?
네.
저는 항상 매년 새해가 될 때마다 그 해에 이루고 싶은 꿈 아홉 가지를 적, 적어요. 개인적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거 세 가지, 사회적인 인간으로서 내가 원하는 꿈 세 가지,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가정. 저는 이 개인, 직장, 가정이 균형을 이루는 게 제 진정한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아홉 가지 꿈에 항상 제일 중요한 건 날짜를 적어야 돼요. 이걸, 이 꿈을 내가 언제 달성할 건가. 데드라인을 정하면 그게 꿈이 목표로 바뀌거든요. 부모님한테 나는 일억 드리고 싶어, 이건 꿈이기 때문에 저는 날짜를 정했습니다. 어, 내가 삼 년 안에는 무조건 드린다. 그러면 이게 꿈이 목표로 바뀝니다.
그럼 그 키워드가 어쨌든 데드라인.
핵심은 데드라인.
데드라인을 정해라.
제가 아까 올해 월 삼억, 십이월까지 월 삼억 버는 게 제 간절한 올해 일월에 여기다 적은, 그러니까 저는 매년 새해가 될 때마다 아, 올해 십이월이 삼십 일 마지막 날이 토요일이구나. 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다이어리를 매일 기록하다 보니까 지금은 천사백육십 번 시간 마감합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연마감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일 년에 열두 번 월 마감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못 이기겠죠.
일 년에 열두 번 월 마감하는 사람은 일 년에 오십 번 주 마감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아, 그것도 힘들겠죠.
일 년에 오십 번 주 마감하는 사람은 일 년에 삼백육십오 번 일 마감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요? 못 따라가겠죠. 저는 못해도 매일 하루 마감을 해라. 그러니까 저도 하루 마감을 했었는데 더 꼼꼼하게 시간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하루를 더 쪼갠 거예요. 네 번으로. 오전, 오후, 저녁, 야간. 삼백육십오 곱하기 사 하면 천사백육십 번.
아니, 그러면 스스로한테 계속 이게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마감을 했는데, 오전 마감을 했는데 제대로 안 됐어. 그러면 오후라도 열심히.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건 너무 좋다. 왜냐하면 오늘 아침에 그 운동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마감을 안 하니까 그냥 지나가는 거죠.
똑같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똑같은 정말 선물, 시간인데 이 시간을 내가 더 어떻게 촘촘하게 나눠서 마감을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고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마감을 잘해야 된다. 시간 마감을 잘해야 된다.
그럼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알아봤잖아요. 인사, 이제 미소를 띤 인사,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 뭐 꼼꼼한 사람한테는 더욱 꼼꼼하게 해드리고, 어쨌든 고객이 불안하지 않게, 기다리지 않게, 그리고 세 번째가 데드라인, 마감. 근데 이거를 하루를 쪼개서 오전, 오후, 저녁?
저녁, 야간.
이건 좀 힘들 것 같아요.
하루
아니, 하루 한 번만 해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하루 한 번이 일단 기본인데 그거마저도 안 하니까. 그래서 항상 저는 항상 하루 마감할 때 이제 오늘 있었던 하루를 돌아보고 내일 일과를 미리 준비하고 마지막 하는 루틴이 일기 쓰는 거예요. 일기가요, 여러분들 과제처럼 막 많이 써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요, 그날 그 순간 일기 쓰는 내 감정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요, 한 줄 쓸 때도 있어요.
그럼 요렇게 이제 세 가지 키워드로 알아봤는데 이제 나머지 두 개 남았잖아요. 요 두 개는 이 부에서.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지금 방금 소름 돋았어요. 제 차는 그분한테 샀는데 다른 분은 그분한테 소개를 시켜주지 않았어요.
어쨌든 본인의 인생에서 한 일 년 정도는 정말 승부수를 띄워봐야 된다는 얘기죠.
와, 이게 너무 중요한 말이다.